최근 케이비에스 동물은 훌륭하다에서 도살업자 미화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동물학대 전력이 있는 인물이 출연했고 미화로 인해서 논란이 됐었죠. 삼 개월 만에 뒤늦은 사과를 했어요. 사실 이 동물은 훌륭하다 이 프로그램에서 이런 문제점들을 일으켰지만 개선에 대한 필요성이 정말 필요하다는 부분이 언론의 뉴스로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핵심의 키워드가 결국에는 단돈 사만 원에 팔려간 생명, 빨간 목줄한 강아지는 왜 도살당했나? 반려견인 줄 알면서도 개소주로 만든 잔혹한 현실. 도살업자가 강아지를 도살을 했죠. 식용견이 아닌 반려견을 데려온 손님, 지난 삼십오 년을 속죄하는 마음으로 개도축을 요청한 손님, 인생 대반전을 이룬 선한 영향력이라고 이렇게 포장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어서 동물보호단체나 이런 내용들을 아는 사람들은 정말 난리가 난 부분들인 거예요. 논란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도살업자가 출연해서 삼십오 년 동안 탕재원 운영자, 반려견 목욕탕으로 전환, 과거 범죄는 이천십칠 년 반려견 오선이 도살, 개소주 판매, 미화 논란, 죄책, 죄책감에 인해서 전업했다, 이런 내용인 거거든요. 문제점에 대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동물학대 범죄, 반려견 도살, 개소주 판매, 죄책감으로 업종 전환을 서사로 구성, 진정성이 부족했고 피해자에 대한 사과도 없었습니다. A씨는 이천십칠 년 빨간 목줄을 한 반려견 오선이를 훔친 사람에게 사만 원을 주고 넘겨받아 도살한 뒤 이를 개소주로 판매했다. 반려견 이미 명확했음에도 보호자를 찾지 않고 학대를 감행했다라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문제점은 부적절한 홍보를 했다는 거죠. 프로그램 목적이 반려동물에 대한 보호와 교육이라면 실제 결과는 동물학대자 가게 홍보, 제작진의 실수는 출연자에 대한 검증이 부족했다는 거. 그리고 문제점은 뒤늦은 대응이라는 거예요. 논란 발생했을 때 시청자들이 항의를 시작했죠. 브이오디 중단, 즉각적인 사과가 없었죠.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조정을 해서 삼 개월 후에 유감을 표명했어요. 그러니까 문제점은 뭐냐면 반려동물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프로그램에 대한 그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기획자들하고 그 의사결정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전혀 없다는 거죠. 단순히 출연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연출만 하는 사람들이지 반려동물 전문가로서 뭔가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제 의사결정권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그렇기 때문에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조정을 해서 문제가 있다는 것들이 밝혀지니까 뒤늦은 이제 유감을 표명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개선해야 될까요? 결국에는 출연자에 대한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철저한 이력을 조사해야 되고 동물 관련 범죄 전력도를 확인해야 돼요. 그 체계적인 출연자에 대한 심사를 검증해야 되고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동물보호단체와 협력을 하든지 아니면 업계 전문가들을 만나가지고 분석을 해서 정말 이 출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올바른 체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보통 프로그램들이 반려동물을 모르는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기획을 해서 시청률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하다 보니까 이 반려동물에 대한 전문가들이 실질적인 의견들을 못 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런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 존재하는 것 같고요. 피해자 보호를 강화를 해야 되는데 피해자 의견 수렴이라든지 충분한 소통, 동의 없는 방송은 금지해야 되고 피해자가 원치 않는 경우 중단해야 됩니다. 사후관리라든지 방송 후 피해자에 대한 지원 체계도 마련하고 지원을 해야죠. 만약 이런 방송들을 한다고 하면 개선에 대해서 신속한 대응 체계가 마련돼야 되는데 즉각적으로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고 문제 발생했을 때 신속한 확인해야 됩니다. 공식 사과라든지 진정 있는 사과문이 발표돼야 되고 재발 방지책이라든지 구체적인 개선 방향이 제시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체크가 안 되고 있는 거죠. 결국 동물은 훌륭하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하면 정말 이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이나 인식들을 고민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인식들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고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정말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퀘스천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요. 반려동물 보호, 학대 근절, 공존에 대한 부분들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들이 있던데 이런 부분들을 정말 챙기고 있는지 의문인 부분이 있습니다. 동물의 훌륭하다는 이 신뢰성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됩니다. 엄격한 제작 지침을 마련하고 윤리적인 기준을 강화해야 됩니다. 전문가 협력을 통해서 기관이나 업계에 대한 전문가들을 협력해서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투명한 소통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시청자들과 열린 대화를 통해 가지고 투명한 소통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의견 수렴을 통해서 채널의 피드백을 좀 확대를 해야 되고 다양한 소통 창구를 마련해야 됩니다. 의견을 반영해야 되고 시청자 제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됩니다. 결과를 공유해 줘야 되고 개선 사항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다른 프로그램도 아니고 반려동물 관련된 프로그램들은 생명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을 다루고 있는 부분에 생명의 존엄성이나 생각들을 잘 담아야 될 것 같고요. 제작진에 대한 교육이 강화돼야 됩니다. 동물에 대한 윤리 교육이라든지 사회적인 책임을 인식을 해야 되고 위기관리에 대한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 방송에 대한 영향력을 정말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동물 보호에 대한 의식을 함양해서 제작진들이 좀 이런 부분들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한 방향성이 재정립되어야 될 것 같고요. 사회적으로 어떤 기여를 할 건지, 동물복지 증진을 위해서 어떤 참여를 할 건지, 컨텐츠에 대해서 교육적인 부분에서 윤리적이거나 교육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내용을 확대할 건지, 그리고 반려동물 보호에 대한 어떤 가치를 어떤 미션으로 재확대하기 위해서 동물을 훌륭하다라고 이야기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재정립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안타까운 시청자와의 이 약속들에 대한 것들을 엄격한 검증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았고 윤리적인 제작에 부족한 부분, 투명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부분 등에 의해서 이렇게 언론중재위원회까지 들어가서 이 중재가 이루어져야지만 이런 답변이 나온다. 이건 정말 문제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 반려인들이 그 정말 바라는 것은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동물이 훌륭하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하면 가족 친화적이어야 되고 다양한 존중이 이루어져야 되고 윤리적인 방송이 이루어져야 하는 게 정말 동물은 훌륭하다라는 프로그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동물은 훌륭하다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가끔씩 너무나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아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고, 동물은 훌륭하다 다른 프로그램이 정말 모두가 함께 즐기는 콘텐츠가 되고 모든 생명의 가치를 인정받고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앞으로 이번 일을 통해서 동물은 훌륭하다 프로그램이 더 나아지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경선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